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경장동에 주인세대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건물 바로 옆에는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가 있습니다. 주차는 일곱 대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보증금 사천이백만 원에 사백이십삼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제외입니다. 현재 단기 임대로 주인 세대에서 백만 원씩을 받고 있는데 주인 세대 제외하고도 월세가 사백이십삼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는 투룸이 두 개, 원룸이 두 개가 있습니다. 투룸에서는 오백에 오십만 원 월세를 받고 있고요. 원룸은 현재 삼백에 삼십삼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 층은 주인 세대, 앞쪽에 원룸이 한 가구 있습니다. 그러면 주인 세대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에 들어서면 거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붙박이장 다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인 세대 구조가 아주 좋았습니다. 바깥쪽으로도 시야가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높은 건물이 아직 없었습니다. 군산시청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사 층의 주인 세대는 방이 총 세 칸입니다. 주인이 거주하면서 월세 사백만 원 넘게 나오는 그런 건물입니다.
이 주택은 옥탑방까지 있습니다. 튼튼하게 아주 잘 지어진 그런 건물입니다. 옥탑방에 사람이 서도 높이가 낮지 않습니다. 편안한 그런 옥탑방입니다. 옥탑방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현재 아이들 수영장으로 이렇게 꾸며 놓았는데요. 아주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에서 밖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여기는 이 층에 투룸을 촬영했습니다. 구조만 보십시오. 방 두 칸에 거실도 있고 화장실과 구조가 무엇보다 좋습니다. 이 건물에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군산 성실 공인중개사입니다. 군산시 경장동 원룸 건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육십일 평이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백사십육 평입니다. 매매가 칠억이고요. 사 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사용 승인되었고요. 주차 대수는 일곱 대입니다. 출입문 기준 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군산시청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